우리 지역의 뉴스 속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인 뉴스 인터넷 신문입니다. 디트뉴스 이십사의 류호진 대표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케이티엑스 호남선이 오는 삼월 개통 예정인데 서대전역 통과가 제외되는 분위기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뭐 현재 케이티엑스 호남 고속철도는 이 시험 운행 구간 중에 있고요. 이게 본격 운행을 위해서는 코레일이 국토부에다가 이제 운행 계획서를 제출하고 승인을 얻어야 되는데, 지난 칠 일 에, 국토부에다가 운행 횟수하고 구간 등을 담은 이 종합 운영 계획 인가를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신, 인가 신청 내용이 지금 바깥으로 드러나고 있지 않지만 오늘 아침 지역신문들 보도를 보면은요, 대체적으로 이 비켜가고 있다, 예, 거의 제외되고 있다. 뭐 어떤 신문은 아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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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떻게 보면 서대전역 통과가 반영이 안 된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부정적인 보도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예, 이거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 호남선 분기점을 일단 충북 오송으로 잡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충북 오송에서, 에, 네, 그렇습니다.
남공주, 남공주에서 전북 익산에서 그 광주 이쪽에 송정,
네. 송정까지 가는 거죠. 네.
예, 예. 어, 이렇게 해서 호남권으로 직행을 하게 되면 육십육 분, 서대전역을 경유하게 되면 백십일 분까지 늘어난다라는 게 정부의 발표인데, 어, 이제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네.
서대전역에 정차를 하지 않으면 대전과 인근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닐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하루에 이 쉰네 번 정도가 지금 이 케이티엑스가 정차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비켜가서 그대로 이 남공주역을 통해서 나간다면은 어떻게 보면 대전은 이제 간이역 형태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에, 이렇게 되면 대전 지역 이용객들 사실 백삼십만 명 정도가 지금 한 해 이용을 하는데, 에, 서대전역 불편한 것은 뭐 이만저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사실 이렇게 되는 것은 전북이나 충남북 쪽에서는 이 오송역의 경쟁력이 떨어진다. 그리고 앞서 말씀하신 대로 이 운송 시간이 길어진다. 이것을 이제 내세우면서 바-, 이 어떻게 보면 강하게 반대를 해왔는데, 대전시는 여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 주장을 해왔지만은 제대로 지금 반영이 안 되는 것 같다 보이니까는 이 지금 현재 마지막까지 이 국토부 결정을 지금 지켜는 보고 있는데요. 에, 사실 정치권이나 이 지역민들 조금 더 마지막까지 뭔가 목소리를 내야 되지 않겠는가 싶기도 합니다.
디트뉴스의 최태영 기자 지금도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디트뉴스의 그 기사 검색을 해보면요. 지난해 사월, 그러니까 육사 지방선거 앞두고 최연혜 코레일 사장이 호남선 케이티엑스 가운데 일부 열차를 서대전역을 경유하도록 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
네, 그, 네, 그런 보도가 나갔었는데요.
이런 취지의, 예.
그거는 저도 이제 그때 당시에 코레일 사장을 뵙고 그 얘기를 직접 들었습니다.
예, 예.
들었는데, 당시에는 이, 이 선거 과정에서 이제 코레일역에 에, 이, 이, 그러니까 통과를 해야 된다는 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공약으로 지금 권선택 시장의 공약으로 나왔었는데요.
예.
현실적으로는 지금 코레일 사장의 최연혜 사장 얘기가 맞습니다. 맞는데 문제는 이게 정치적으로 자꾸 게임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에, 소위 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는 전라북도 쪽이라든지 또 충북 쪽이라든지 뭐 충남 쪽 이곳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 직접 내려가야 된다라고 하다 보니까는 오히려 정치적인 쪽에서 좀 대전이 밀리다 보니까는 결과적으로는 이 뜻하고 다르게 또 결정이 될 것 같다.
음.
이렇게 지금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어제 박근혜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 자리에서 밝힌 수도권 규제 완화 발언에 지역에서는 아주 민감하게 또 반응을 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수도권 규제 완화는 뭐 잘 아시다시피 이 충청권과 상당히 연결돼 있는 것이요. 에, 수도권의 과밀화를 막는 차원에서 이 또, 또 하나는 이 전국의 균형 발전 차원에서 이제 이게 이루어지는 건데, 이, 이렇게 되면 수도권을 규제를 함-, 함으로 해서 이 기업들이 지방으로 이전하게 지금 만드는 것인데, 이거를 완화하겠다고 하니까는 뭐 충청권뿐만 아니라 비수도권에서는 발끈하고 나섰는데요. 사실 이것이 이명박 정부부터 어떻게 보면 진행돼 왔는데, 이 박근혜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강력하게 추진 의사를 보이다 보니까 더더욱 지역 경제가 좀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하나씩 짚어보죠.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예상되는지에 대해서 좀 짚어봤으면 합니다.
네, 뭐 어제 박근혜 대통령 얘기를 좀 보면은요, 지난해 이 단두대 과제로 올라온 것이 이 수도권 규제 완화인데 이거를 조금씩 풀어서는 안 된다 이러면서 일괄적으로 지금 푸는 방안을 좀 검토하겠다 이런 얘기를 어제 해-, 했는데요. 이 얘기는 박근혜 대통령이 올해 중으로 이 수도권 규제 완화를 이 어떻게 강력하게 추진하겠다. 이것을 이제 우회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 수도권 규제 완화 때 이 수도권의 이 소재한 기업들의 지방 이전이 거의 물 건너갔다고 볼 수 있는 것이 이랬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 그러니까 이천구 년도에 충남으로 이전한 수도권 기업이 한 이백팔십 곳이 됐습니다. 이것이 이천십 년도 다음에는 이백 곳으로 줄었다가 지금은 작년 같은 경우는 서른두 개밖에 지금 내려오지 않고 있는데 바로 이것이 점점 점점 규제가 완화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근데 기업도 기업입니다만 대학도 문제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충남 소재 대학이 수도권으로 이전하는 가능성도 좀 높아지고 있고 실제로 이전을, 이전까지 했는데요. 지난 이천십 년도 주한미군 그 주변 지역 지원 특별법이 개정이 되면서 지금 중부대학교하고 이 청운대학교가 지금 수도권 인근으로 캠퍼스를 절반 정도 좀 몰려간 게 대표적인 사례인데, 예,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면서 대체적으로 지금 계속 이 수도권 규제 완화 그리고 교육적인 면에서 다른 분야까지 자꾸 풀다 보니까는 뭐 충남은 물론이고 충북, 대전, 세종까지 지금 거의 비상이 걸린 상태입니다.
예전 그 참여정부 시절 때 에, 지방의 고른 발전 요 부분에 대해서 이 어떤 그 반대급수 효과라고나 할까요?
네, 그렇죠.
수도권을 일, 일괄적으로 조금씩 규제를 하면서 지방으로 이렇게 뭐 강원도나 충청도 이쪽으로 내려가게끔 유도를 하겠다라는 것이었는데,
사실 수도권이 지금 너무 비대해지고요. 또 우리 다, 우리나라의 절반 이상이 수도권에 몰려 있다 보니까 과연 이게 효율적이냐 이런 면에서 이 많은 지적이 나오고 있고, 또 하나는 비수도권 지역의 주민들도 같이 골고루 잘 살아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차원에서 추진되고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끝으로 좀 흐뭇한 소식도 하나 들어봤으면 하는데, 이런 스승을 만나면 제자들 참 힘이 날 것 같은데요. 사재를 털어서 제자들 해외 연수를 보내주는 대학 교수가 있지요?
네, 이 교수님은 이번만 한 게 아니고 벌써 삼 년째 해오고 있는데, 에, 참 대단합니다. 충남대 일어일문학과의 장남호 교수가 주인공인데요. 에, 지난해 말에 대학 측에다가 학교 발전기금 천만 원을 기탁을 했는데, 에, 이렇게 해서 일어일문학과 일 학년 학생 열다섯 명이 지금 장 교수가 낸 발전기금하고 또 일문과 교수들이 또 십시일반 모은 돈으로 어제부터 오박 육일간 오사카에서 언어 문화 연수 캠페인을, 캠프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장 교수는 이천십이 년부터 매년 천만 원씩 이 기금을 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야, 그럼 학생들은 몸만 가면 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사실 근데 아시다시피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이 일어일문과 학생들이 일본 한번 못 갔다 오고 졸업할 수가 있는데 이런 점에서는 아주 교수님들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트뉴스 이십사의 류호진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자, 뉴스플러스 시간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이 박수현 국회의원이요. 충남도당 위원장 경선에 출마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에, 지금 이 충남도당은 나소열 전 서천군수가 출마를 선언했죠. 그래서 경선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에, 다음에 이 김세환 대전 시티즌 사장이 에, 사임을 했습니다. 어제 보도자료를 통해서 예, 나름대로 위기에 빠진 대전 시티즌을 구해내고 혁신을 통한 변화와 개혁을 해야 하는 시기였는데 올해는 K리그를 클래식에 복귀하면서 좀 안정되게 안착해야 되는 시기다 하면서 아쉽지만 안타깝지만 예, 능력 있고 훌륭한 분께 대표이사를 훌륭한 분께서 대표이사를 맡아야 된다고 생각 가지게 돼서 사퇴했다, 이렇게 자진 사퇴를 밝혔다고 합니다. 엘에이치 대전 충남본부장의 이일상 전 판매보상 사업처장이 임명됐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 신임원장의 박용곤 박사가 선임이 됐습니다. 장남호 충남대 교수, 일어일문과 교수인데요. 삼 년째 이 학생들을 위해서 일본 연수 비용을 지원을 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 올해도 어김없이 천만 원을 내놨다고 합니다. 이렇게 돼서 일 학년 학생 열다섯 명이 십이일부터 어제부터 오사카 가서 연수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 플러스 뉴스 마치겠습니다.